나 지금 미... 하나 기절. 살려라. 하나, 하나 남은 것 같은데? 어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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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야, 이 킬 했다.
야, 부자다!
아, 나를.
내 화염병에 내가 당했어.
아이, 바보.
땡초.
엎드려서 화염병 던졌는데.
하나 기절.
<laughs>
하나 기절시켜서 바위 뒤에. 찾아, 나머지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여기 소리 났다.
아니, 아니, 좀, 좀, 좀 더, 좀 더, 좀 더 뒤에, 좀 더 뒤에.
어. 아, 내 앞에 있다. 둘 기절.
아,
하나 더 찾아. 뒤에 발, 뒤에 총소리 뭐야? 고라니 살렸지?
나야. 아니,
네.
어, 앞에, 앞에 소리.
거래 살렸어요, 살렸어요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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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 삼아, 기절 삼아, 기절 삼아.
어.
핵인 것 같은데? 어, 호야 맞네.
오네.
호야잖아, 호야, 호야.
하나 기절.
후야 후야.
아, 앞에 호야야, 호야. 저 핵 아니야?
아.
호야 저 붙는 새끼?
본, 아까 뛰어오던 한 놈은 다운시켰어. 또 한 놈 있네. 하나 기절. 또. 내 앞에.
어, 나한테 존나 쏘는데?
내 앞에.
나 이거 어떻게 먹어? 진짜 이 개새끼들아, 싸워.
여기 하나 사이에. 거기. 거기 오른. 아, 씹새끼 저거.
다리 미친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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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안 죽어? 와.
하나 수류탄. 하나 수류탄.
응.
둘 수류탄.
아이씨! 일로 던졌어 이거.
이거 핵이다.
이거 핵이라니까. 이거 백 퍼센트 핵이라니까.
내 이래서 쏘지 말라 그랬지. 자기장 끝이라서.
쏘리, 쏘리.
자기장 바깥에, 집 바깥에. 하나 기절. 나 피 좀.
왜?
네. 이래서 쏘지 말라는 거야.
내 앞에 내 앞에 지금
어, 바로 보인다.
죽여 죽여 죽여.
기절. 쟤 하나 기절. 저기 타워.
따라오고 있어요.
팔각정. 하나.
저거 죽이지 마 죽이지 마. 한 대만 쏴 한 대만. 그냥 죽였다.
음, 죽여.
팔각정
살릴까봐. 팔각정 팔각정 한 명 있고. 으로 돈다. 왼쪽 왼쪽으로 돌았어. 팔각정 왼쪽으로.
기절. 하나 기절.
오케이 오케이.
내 말고 컨테이너 뒤에 있던 애 왼쪽으로
하나 더 있어, 오른쪽으로. 한 대. 기절.
하나 더 있어. 왼쪽으로 아까 갔어요 한
하나 더 찾아.
어디에요?
지금 저쪽에 볏집단 쪽에 하나 있는, 둘 기절해 있거든? 한 명 찾아야 돼.
우리 삼십 초 남았는데 그냥 가죠.
음. 얼마나 머냐? 아, 이 정도면 뛰어갈 만하네.
개멀어요, 개멀어.
예.
저기 앞에 집, 앞에 빨간 지붕 집. 그쪽으로 뛰었어요, 하나.
어.
아니야, 그냥 가, 그냥 가. 자기장 안으로 가. 여기 산 위에서 봐도 충분해 지금. 들어가, 들어가.
어.
들어가고 여기, 여기 늑, 사 번, 사 번 핑 능선 있지.
삼 킬. 둘. 지금부터!
제 앞에 개피. 제 개피예요, 갑바님. 제가 엎드렸어요, 한 명. 앞에 한 명 마지막. 엎드려 있죠, 엎드려.
컷!
그,
나이스. 아, 씨벌.
아, 다 살았다.
아.
저, 저기 두 명 붙여놓길 잘했어.
역시.
어.
나무 봤어.
뒤에 보인, 뒤에 있다, 애들. 뒤에 집 쪽에. 거기 언덕 있지? 거기. 웅덩이, 웅덩이.
스탑, 스탑.
어. 연막 가.
예.
뒤에 쪽에. 여기 있어.
잠깐만요.
나 있다, 있다, 있다.
아니야, 붙여, 붙여.
하나 기절. 하나 더.
나 이게.
하나 더 기절. 나 피 줘.
더 있어요. 왼쪽 아래.
아이, 씨발. 제발, 개새끼야.
나 안 보여, 나 안 보여.
내 앞에, 내 앞에.
아!
오케이.
어, 나 피 없어. 나 피 좀 채울게.
아, 개새끼. 왔다, 막.
나 맞구상 가, 나 맞구상.
야, 털어. 템 빨리. 어, 앞에 나 봐줘. 아이씨, 석궁 뭐야! 앞에. 컷. 얘, 예, 앞에 컷. 앞에 컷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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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빨리 살려, 지금 살려.
스물네 발 남았어.
나 지금 탄이 열한 발이네?
폭탄 안 굴러와, 여기까지.
나무?
깜새끼야.
나무야? 아, 봤어.
예, 여기, 여기, 여기. 자기장 끝에 나무.
이 새끼.
이거,
나왔어! 아, 나 탄 없어, 이씨. 나이스.
이거 자살해야지, 이거.
아! 탄 없어. 아.
아, 솔직히 이거 내가 오탄총이었으면 다 맞췄는데, 실탄총이라 안 박힌다.
에이케이.